튀어나와가지고 그게 오히려 독이 됐죠. 음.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력 십팔 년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야, 국내 경기가 연 이틀 배구는 우리가 분석했던 대로 고마 포인트 잡았던 대로 다 들어오는데, 어제는 오리온, 오늘은 삼성. 야, 나는 홈에서 우리가 뭐야, 김보미 은퇴시 이거는 아무 상관없다고 했죠. 이거는 아무 상관없, 없, 없는 거고, 음? 우째 썸한테 그래.
혼슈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홍.
응? 썸한테 전반전이 끝났는데 오십 점 오십이 점을 막을 쳐맞을 수가 있지? 그리고 썸 원정인데. 그러니까 삼성이 농구가 지난번 경기처럼 우리은행전처럼 똑같이 오늘도 배에 막히니까 나머지 애들이 아무도 푸-, 공격에서 풀어줄 사람이 없다 보니까 최악이긴 한데, 내가 답답한 거는 수비까지 오늘 안 되냐 왜? 이거 뭐냐 이거. 이거 임금배 이거 태업하냐 또 이거. 와, 그래서 그냥 뭐 전반전 끝나자마자 그냥 포기를 했기 때문에 뭐랄까, 어제보다는 빡치지는 않는데 우리가 지금 국내 경기가 이거 왜 이렇게 더럽냐 이거. 배구가 이제 영 점이 잡히니까 농구가 난리네 이제. 그 전까지는 배구 때문에 힘들었는데. 그자. 뭐 하다 보면 되겠지.
부산장스님, 부산장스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그자. 국내 경기가 지금 최근에 좀 상당히 더럽습니다. 어. 자, 그러면 내일 느바 음, 그 결장자 한번 보고 한번 가보입시다. 오케이, 바리. 어쩔 수가 없네. 음. 일단은 마이애미하고 인디. 마이애미는 내일도 아데바요, 버틀러, 모리스 다 빠지죠. 그리고 인디 같은 경우에는 음, 터너가 내일 같은 경우에는 다시 들어오고, 뭐 홀리데이가 빠져 있, 있긴 사실인데, 홀리데이가 있으면 좋은데 그 인디 농구하는 데 있어가지고 홀리데이가 없다고 해서 농구가 또 안 되는 거는 또 아니거든요.
점일구팔칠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홍.
어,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클블 기존의 결장자 그대로. 그 다음에 와싱도 결국 뭐 이런 자원들 빠진다고 해서 지티디에 걸려있는 자원들이 핵심이 아니기 때문에 기존 결장자 그대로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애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누가 빠져있다? 보그단이 빠져있죠. 음. 근데 필라 같은 경우에는 냉정하게 말해서 풀멤버 오케바리. 그 다음에 브룩하고 미네. 브룩은 뭐 결장자 그대로. 그 다음에 미네 같은 경우에는 음? 뭐야? 타운스가 지금 지티디에 걸려 있는데 아마 나올지 안 나올지 이게 좀 애매하긴 한데 일단은 이거를 감안해서 갑시다. 음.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에드워즈, 에드워즈라든지 뭐 밴더빌트는 지난 경기도 다 나왔고 내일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상황이고 넘어가고, 그 다음에 올랜도하고 휴스턴. 결국 지난 경기 올랜도가 덴버를 잡아낼 수 있었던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 대역전극을 이끌었던 거는 결국 올랜도의 에이스 앤서니였죠. 음. 그리고 휴스턴 같은 경우는 지금 농구가 너무 잘 되고 있죠. 음. 그래서 내일 이 지금 뭡니까? 포터 주니어 지티디에 걸려 있는데 만약에 포터 주니어가 안 나오더라도 일단은 뭐 큰 그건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댈러스하고 뉴욕. 지난 경기 이 댈러스가 원정에서 야투율이 이 점이든 삼 점이든 그냥 미쳤었죠. 어, 말도 안 되는 야투율이 나왔었죠. 그래서 다시 이제 홈으로 돌아왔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단순하게 뭐 나눠먹기 이걸 생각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게임이 아닌, 아니긴 합니다. 일단은 놔둬놓고, 그 다음에 유타하고 보스턴. 요거는 전형적으로 그냥 브라운이 빠지는데 유타 올 시즌 뭐 똥배 받아가지고 더럽게 경기했던 적이 워낙 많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패스를 합시다. 그 다음에 골스하고 피닉스. 요 경기는 내일 우리가 때려잡아야겠죠. 음, 다들 아시다시피 피닉스 뭐 부커 빠져있고 골스는 기존 결장자 그대로. 그 다음에 클퍼는 내일 폴 조지는 나와요. 왜 그러냐면 지난 경기에 휴식으로 빠졌거든요. 여기에 지금 폴 조지가 없대서 뭐 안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놔둬놓고, 그 다음에 르비 진짜 금강불개야 이거. 원래 지금 릅이 코로나 걸렸다고 해가지고 어, 코로나 이슈 때문에 한 십 일 정도 결장 예정이었는데 릅은 코로나마저도 어, 검사 테스트 해가지고 다 통과를 했습니다. 음성. 그래서 아마 뭐 별다른 일 없으면 내일 릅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코로나마저도 이겨버리는 릅. 자, 그리고 원래 어제 원래 그 클리퍼스 더비 요 경기가 티엔티 경기였는데 바뀌어버렸죠. 뭘로? 골스 경기로. 그만큼 현지에서도 얘네 둘의 쓰레기 같은 경기를 별로 선호하지를 않는다. 음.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내일 느바 경기도 많고 가고 싶은 경기도 많고 음, 잘 골라가 보입시다. 아시겠죠?
배고픈 순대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콩.
음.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부터 한번 가보자. 인디애나하고 마이애미. 내일 이 경기에 이제 키포인트는 이미 아까 우리가 결장자를 이야기를 하면서 그냥 다 나와버렸죠. 그게 무슨 말이야? 인디애나가 올 시즌 너무나 청개구리 같은 경기를 하는 거는 사실이지만 지난 경기에 그래도 인디애나가 뭐 좀 많이 아쉬웠죠. 분명히 벤치 구간들에 잘했던 부분들도 있었고 분명히 애틀을 잡을 수 있었던 경기였으나 확실히 지금 이 인디애나라는 팀의 멤버를 봤을 때 주전이든 벤치든 상당히 탄탄할 수밖에 없다. 음. 반대로 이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버틀러가 없을 때도 원래부터가 경기력이 좋았던 팀이 마이애미죠. 근데 최근 같은 경우에는 마이애미뿐만 아니, 아, 버틀러뿐만 아니라 누구도 빠진다? 이 아데바요가 빠지는 게 솔직하게 말해서 너무 크죠. 왜? 이 데드먼이라는 친구가 정통 센터이긴 한데 수비력이 또 좋은 친구가 아니야. 그리고 벤치에서 뛰던 히로를 끌어올리다 보니까 벤치 구간에서의 득실 마진도 아쉬운 것도 사실. 그러면 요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우리는 내일 이 경기 어, 어디로 가는 게 맞다?
날아라 물결표 물결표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인디로 갑시다. 인디로. 아시겠죠? 인디로 갈게요. 그 다음에 와싱하고 클블. 어, 우리가 지난 경기 이후 와싱턴이 미네전 그 붙었을 때 방장이 이제 포인트를 잡았던 게 뭐였다? 결국 와싱턴이 미네를 만났을 때 벤치 구간에서 확실히 차이가 날 것이다, 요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그날 와싱턴이 뭐야? 해럴하고 누구? 베르탄스가 간만에 삼 점쇼까지 얹어주면서 확실히 벤치 구간에서 미네소타를 압도했던 게 사실입니다. 그죠? 그리고 클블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지금? 음. 이제는 클블이라는 팀을 고춧가루의 팀이라고 하기에는 그 단어 자체가 민망하죠. 클블이 어느새 지금 동부 메디고 여러분들아. 어? 육 위다 육 위. 그만큼 경기력이 좋다. 지금 딱히 클블이 위기관이 분명하게 있었죠. 부상자들이 막 나왔을 때. 근데 그런 부상자들이 다 복귀한 것도 사실, 물론 오스먼 빠져있는 건 아쉽긴 한데 클블 농구하는 데 있어가지고 핵심은 오스먼이 아니죠. 결국 모블리, 알렌, 마카넨, 그 다음에 앞선에서는 갈랜드, 벤치에서는 루비오, 그 다음에 러브, 요렇게 경기가 착착착 진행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요 경기를 승패로 접근하기가 상당히 조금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이거에 생각 맞추자. 클블의 수비력, 그 다음에 와싱턴의 수비력, 그 다음에 와싱턴이 홈에서는 그래도 화력이 올라가는 거는 사실인데 클블의 수비가 너무 좋다. 음. 그래서 저는 이 경기 기준점이 이건 의외로, 의외로 지금 초, 애초부터 좀 낮게 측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고 일어나면 좀 더 오를 수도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이 경기를 어디로 가자? 저득점으로 갑시다. 어. 와신 경기 저득점. 그 다음에 애틀하고 필라. 음, 이 경기는 이제 양 팀에 대한 이 스토리가 있죠. 어, 작년에 얘네들이 플레이오프 때 만나서 진짜 명경기가 나왔었고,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필라가 작년에 발리면서 막판에 일 차전 때 애틀 만났을 때 필라 애들이 애틀 만났을 때 경기를 집중하는 모습들이 진짜 보였죠. 그죠? 그날 거의 시즌 초반 때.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애틀이 빠르게 연패 없이 다시 이제 홈으로 돌아왔다는 부분, 올 시즌 애틀란타가 홈에서 보여줬던 퍼포먼스, 그거는 뭐 여러분들도 알고 있고 나도 알고 있는 거는 사실인데, 문제는 여기가 애틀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빅매치에 있어가지고 보그단이 빠져있는 부분도 있고, 우리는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풀멤버라는 거야.
A 연따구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물론 지난 경기 필라델피아가 경기력이 상당히 좋지를 못했죠. 어.
근데 반등할 수 있는 게임이 내일 이 경기. 왜? 필라델피아는 애틀을 만났을 때 확실히 평소보다 좀 더 집중력이 나올 확률이 저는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이 경기 어디로 가자? 고마 필라 승으로 갑시다. 필라 승. 그 다음에 브룩하고 미네. 요거는 딴 게 없죠. 뭐가? 브룩이 시즌 초반에 비해서 확실히 득점력이 올라온 게 사실. 그리고 시즌 초반부터 중반까지 좋았던 게 브룩의 수비였는데 최근에 알드리지를 주전으로 올리다 보니까 수비에서 문제가 분명히 발생을 하고 있다. 반대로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는 원정이다 보니까 이 미네소타가 원정했을 때 어떤 경기를 좀 많이 펼치는 경향이 크다? 수비보다는 오히려 같이 달리려고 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는 게 미네소타죠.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에는 이 미네소타가 그 플랜대로 유지만 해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요거 지금 기준점이 이백십팔 점 오 전혀 높아 보이지가 않는다. 음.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가자? 브룩 경기 오버만 갑시다. 됐죠? <clears throat> 여기까지. 일단 물 한 잔 먹고요. 아줌마 어서 오고. 됐나요? 아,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방장이 어제 술 마실 때, 아씨, 방장이 어제 술 마시고 나가기 전부터 가기 싫다 하더라, 아이가 여러분들. 그자? 결국 이 고추끼리 술 마시면 이 독술이야. 아, 이 베터들에게 이, 이 그 더러운 고추, 고추술, 이 더러운 고추술이 이 경기까지 미쳐뿌네. 베팅까지 영향을 미치뿌네, 이거. 아, 나.
프란체스카 하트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홍.
그자? 두 번 다시 고, 고추끼리 술 안 먹습니다. 어. 아, 그 어제부터 내 나갈 때부터 술 먹으러 가기 귀찮다 하더라, 애가. 아, 나가가지고 돈은 막 돈대로 쓰고 막, 씨. 베팅은 베팅도 더럽게 안 되고, 아, 이 고추끼리 술 먹으니까, 씨. 항상 이 베터들은 뭔가 안 될 때 뭐 하나, 꼬투리 하나 잡아야 되거든요. 이건 경, 이거는 뭐냐면, 다른 게 문제가 없어. 삼성이 못했고, 오리온이 못했고, 이게 문제가 아니고, 방장이 결국은 고추랑 술 마셔서 그래. 아씨. 그죠, 여러분들. 아, 진짜 더러운 기운이 베팅까지 경, 아, 말, 말하기 끔찍하다. 차단시켜. 그 인간들 차단시켜버려. 차단시켜버려. 아씨. 자, 그 다음 경기. 내 방송 보고 있는 거 아이가? 어. 휴스턴하고 올랜도. <clears throat> 자, 이 휴스턴이라는 팀은 최근에 한 이 연승 할 때부터 이제 방장이 계속 강조를 했죠. 뭐라고? 원래 휴스턴의 농구로 돌아왔다. 그게 무슨 말이야? 삼 점 쇼를 하는 농구보다 템포는 원래부터가 빠른 휴스턴이죠. 그러니까 어, 무슨 말? 로테이션의 변화가 있으면서 확실히 경기력이 올라왔다. 음. 그 로테이션의 변화는 뭐 타이스 빼버리고 그린, 얼라 그린 빼버리고 뭐 테이트 매튜스 올려버리고 고든 올려버리고. 근데 그게 딱 맞물, 맞물려 떨어지고 있는 상황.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에 이 올란도가 결국 거함 덴버를 홈에서 때려잡은 거는 사실인데, 응? 사실인데 우리는 뭐에 포커스를 맞추자? 올 시즌 휴스턴의 홈에서의 경기력, 그리고 올랜도의 원정에서의 경기력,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에 우드를 제어하기가 좀 힘들어. 음. 그리고 벤치 구간에서는 이게 로스가 활약을 했을 때 지금 현 휴스턴 멤버들보다 올랜도가 조금 우위인 건 사실인데 똑같아. 지난번 오클라호 경기를 분석했을 때처럼 확실히 주전 싸움에서는 이 휴스턴의 주전들이 올랜도의 주전들보다 압도할 수밖에 없는 매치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가자? 휴스턴으로 갑시다. 됐죠? 휴스턴. 그 다음에 요거 그냥 길게 설명하지 말자 여러분들. 어. 이거 이 달러스가 끔찍한 뉴올의 수비를 상대로 어마어마한 기록이 나왔었죠. 지난 경기 이거 이 점 야투율이든 삼 점 야투율이든 그냥 가지고 놀았죠. 근데 다시 홈으로 돌아왔는데 원래 댈러스는 홈에서 야투율이 확실히 올라가는 팀인데 갑자기 홈에 와서 야투율이 쓰레기로 된다? 와, 요렇게 생각하기가 이거 진짜 어렵다 여러분들. 어, 그죠? 그래서 저는 내일 이 경기 뭐만 가자, 그냥 댈러스 승만 갑시다. 됐죠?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자, 요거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골스하고 피닉스. 자, 우리가 이 골스하고 피닉스 경기 일 차전 경기를 다 눈으로 다 봤죠. 어, 둘 다 수비가 좋았고, 그 다음에 뭐야, 중간에 부커가 빠졌고, 그 다음에 커리가 진짜 꽉 막혔었고, 그 다음에 사 쿼터 말미에는 또 폴신이 활약을 해줬었고, 그런 여러가지 모든 것들이 요소가 되면서 피닉스가 냉정하게 이야기를 하면 완승을 해버렸죠. 그죠? 그러면 오늘까지 피닉스가 경기를 잡으면서 분명히 구단 프랜차이즈 역사상 십팔 연승을 달성을 했던 것도 사실. 그죠? 그러면 이게 봐봐봐 여러분들, 피닉스라는 팀이 부커가 빠져 있더라도 결국 주전 벤치들의 활약이 줄어들지가 않는 게 피닉스죠. 그리고 작년에도 피닉스가 나왔던 것처럼, 것처럼 이 피닉스라는 팀은 두 가지 특징이 있죠. 어떤 특징? 원정에서도 경기력이 홈에서만큼 나오는 팀, 그리고 back-to-back이고 저투백이고 상관없이 경기력이 좋은 팀. 근데 문제는 그냥 back-to-back이 아니고 어디 back-to-back이라는 거? 골스 원정 back-to-back이라는 점. 그리고 이미 피닉스는 뭐야, 오늘 연승 기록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냉정하게 말해서 이런 건 있지. 막 십구 연승도 달성하자, 이십 연승 달성, 이런 것도 있긴 있지만 보통 우리가 뭐 느바든 메이저리그 봤을 때 요렇게 연승 달성하고 그 다음 경기에서 맥 빠진 경기가 나오는 확률이 경기력이 좋은 경기력이 나오는 확률보다 더 높았던 것도 사실. 그 다음에 골스 입장에서는 분명히 홈에서 나눠 먹기를 해야 되는 게임이거든요. 그리고 똥커리가 우리가 올 시즌 봐왔을 때 분명히 안 좋았던 경기력이 나왔던 날도 있었죠. 근데 그 다음 경기에서 무조건 반등이 나왔던 것도 사실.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내일 이 경기는 일 쿼터부터 부커가 등장하지 않죠. 그러면 요런 경기들을 모든 것들을 이야기를 했을 때 이 경기 방장이 걱정되는 거는 딱 한 가지. 뭐 갑작스럽게 이 피닉스가 결장자가 나오면서 지금 기준점보다 더 오르는 이런 더러운 상황만 안 나오면 이 경기는 골스가 의외로 그냥 홈에서 완승을 할 게임. 그래서 골스 승, 그 다음에 골스 마엔승. 오히려 결장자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괜히 기준점 오르면 이게 또 이상하게 흘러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딱 요 정도 기준점 딱 좋다. 육 점 오. 전혀 부담스럽지 않는 기준점. 됐죠? 그 다음에 라스트 게임. 어, 요거는 여러분들 간단하게 이야기를 합시다. 뭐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코로나도 제껴버리는 릅신이 나왔을 때 당연히 레이커스 쪽에 우위인 거는 사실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클리퍼스가 지난 경기 뭡니까? 폴 조지를 이제 휴식으로 빠졌고 그 다음에 또 결장자들이 바툼도 빠지고 막 이렇게 했지만 이 주전 <laughs> 라인업을 주바치, 주박, 그 다음에 모리스, 이바카 그냥 뚱땡이 삼 인방으로 주전을 써버렸죠. 근데 이게 전혀 먹힐 수 있는 느바의 현대농구에 있어가지고 먹힐 수 있는 그런 라인업이 아니었죠. 뚱땡이 삼 인방, 주박, 그 다음 주바치, 그 다음에 모리스, 이바카. 뭐 어찌하려고 그렇게 했는지 몰라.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폴 조지도 이제 등장을 하겠지만, 음? 하겠지만 결국 이 경기는 거의 쉽게 말하면 똥대 오줌의 경기가 나올 확률이 높은 게임. 그게 무슨 말이야? 레이커스도 최근에 말했지만 수비력이 시즌 초반에 비해서 확실히 올라온 것도 사실. 그리고 이 클리퍼스의 야투율을 절대적으로 믿을 수가 없다. 음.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고려해봤을 때 이 경기는 고마 뭐만 찍자? 언더로만 찍읍시다. 됐나요? 여기까지 질문! 여기까지 질문. 그리고 내일 그 국농이 많죠. 음. 내일 토요일인데 국농이 네 경기나 있고 그 다음에 모레도 당연히 네 경기가 있죠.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에 이제 정지석이 이제 징계는 끝났기 때문에 나올 수는 있는데 감독이 벌써 이제 인터뷰를 깠어. 뭐라고 하냐면 어, 아직 팀 훈련에 참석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선발로 뛰게 할지 아니면 벤치로 뛰게 할지 뭐 이런 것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내일 오후 경기도 좋아 보이는 경기가 지금 수두룩하긴 해. 어, 근데 지금 연이틀 지금 국내 경기를 더럽게 부러지다 보니까 어찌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우리가 국내 경기는 내일 생각하고 일단은 내일 느바에 집중을 해 보입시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들 좋은 밤 되시고 혹시라도 오늘 삼성 경기 보고 스트레스 받았던 분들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다. 아시겠죠? 음. 또 십이월 월초니까 월초 또 안 되면 또 잘 되는 구간도 분명히 올 거니까 어, 화이팅 합시다. 여기까지. 홍! <clears throat> 질문 여러분들. 질문. 느바? 타이밍 보고 있지 뭐. 내일 느바 질문 있나요? 애틀 경기 언오바. 음, 일단 보자. 기준점 이백십삼 점 오. 음. 아, 이거 좀 너무 어려운데요. 음, 너무 어렵다. 예상, 예상 불가. 본인이 찍는 게 나을 듯.
레이커스 승? 갈 거면 클리퍼스는 못 찍어. 어.
문콜론콜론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홍.
그 클리퍼스하고 레이커스 경기는 방장은 언더가 좋아 보이는데 이 클리퍼스 승을 못 찍는다 여러분들. 음. 클리퍼스라는 팀은 홈에서 그나마 야투율이 좋았을 때 경기를 잡는 팀인데 항상 홈에서도 우리가 안 가는 이유가 맨날 똥배를 주잖아. 그래서 안 가는 거고 원정이면 더더욱 건드릴 수가 없지. 골수 경기 언어보여. 골수. 요거는 내일 방장은 일 쿼터부터 이 골스가 몰아칠 확률이 높은데 나중에, 음? 나중에 방장은 이게 진짜 어, 가비지까지도 예상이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어, 피닉스가 좀 경기 좀 하다 일 쿼터 좀 이 쿼터 좀 하다가 어, 아 오늘 그냥 안 되겠다, 어, 오늘 그냥 놔주자, 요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그러면 뭐 언오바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찍을지 어느 정도 감이 오죠. 음. 다른 질문? 티엔티. 근데 그것도 다 여러분들 징크스 아니야. 어, 티엔티, 티엔티의 황제 구간 누구야? 소. 어. 우리 시카고 티엔티만 걸렸다 하면 역배든 정배든 무조건 티엔티 역배 소. 그때 한 십이, 한 십이 연승 했나? 어, 아, 십오 연승 했었나? 티엔티 때 소 역배 받았을 때. 음. 그래서 여러분들 꼭 그런 게 이제 패턴, 음. 우리가 분석하는 데 있어가지고 패턴 중요하지. 근데 방장도 한 패, 한 패턴이 쉽게 말해서 뭐 승패 승패 뭐 한 열 번 이상 되면 그때부터는 이거는 뭐 장줄이기 때문에 가는 편인데 그 정도까지 안 놓으면 잘 안 가는 편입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 보자. 농구 네 경기, 여농, 남배. 와. 어, 아, 일단은 여러분들 그 내일 거는 내일 자고 나서 생각합시다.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기를. 음, 화이팅!